좀 해주지.
그냥 한번 저희끼리 네, 모두 다 같이.
네, 번외 경기로. 과연 아들아, 아들아.
이건 좀 빨리 넘어가죠.
네,
네.
네, 빨리빨리 하자.
빨리빨리.
너무 많으니까.
네.
아들아.
오, 스몰 스트레이트.
그냥 2, 3, 4.
라지네?
뭐야? 아, 2, 3, 4, 5, 6이네.
어우,
뭐야?
비겁하네 게임이. 게임 저렇게 할래?
이게 진짜
아들아.
나 4, 5, 6 keep. 4, 5, 5, 6 keep.
네?
4, 5, 6 이렇게 해요?
아들이 말을 잘 안 듣는 편이네요.
아들이랑 아빠랑 생각이 많이 다르네.
아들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트위스 그냥 넣었네.
나 왜 이렇게 쿨해?
그러게.
저거 니 거 맞아?
내 건데?
3, 4, 5, 6.
잘못 띄웠나?
다들 그 스트레이트 되게 잘 나온다.
어? 뭐야? 다들 왜 이래?
자, 이용기,
과연?
과연 high run, high run, high run.
너의 운빨을 이제 다시 받아라.
1, 이게 3 나오면 또 라지잖아.
1, 2, 4, 5?
아, 이러면 포기하지 싶은데.
되게 유연하네?
나름
네.
자, 유연한 듀스.
포기가 되게 빠른 편이네요.
네다 4.
네다사.
남자.
가자.
남자 pick.
이야, 남자.
가자.
Crazy man.
어?
가자.
3, 4, 5, 6.
와우.
와우.
나쁘지 않아요.
아, 전턴이랑 아무 상관없다는 게 참.
2, 2, 4, 4. 4, 4가 제일 높대요. 갑니다. 4 3개 뜨면은
1, 2, 3, 4, 9.
뭐야, 1, 2, 3, 4 왜 안 나와?
4, 4?
Small straight는 안 하고 싶대.
프라우스를 위해서.
오우, shit.
뭔 소리야. 3 3개인데 3세 넣어야지.
Shit.
풀 하우스 그게 뭔 소리야.
<laughs>
아, 답답하게. 3스지 임마. 아,
아,
네, 못 봤고요.
풀 하우스.
얼얼하다.
전 아무것도 보지 못했고요.
아, 저거 버픽스 할라 그랬는데.
여기서 5, 5를.
5를 넣었어야지. 잘못 짰어.
어?
오.
오?
어? 선생님.
선생님. 설마?
아, 그치.
아, 뭐 시원하네.
5를 5 안 넣네?
이걸 5에 안 넣네. Four of a kind.
난 5에 넣지 싶은데 저거.
나.
난 4에 더.
이야.
아니 다들 이번에 주사위가 왜 이렇게 좋아?
그러게. 다들 왜 이래?
오, 뭐야?
오, 뭐야?
에이스에 넣어라.
그럼 병신 알고리즘은 아니라서요. 네.
아,
와, 이거 four of a kind 거의 최대 점수 아니냐? 30점이 최대니까.
그치.
자, 갑니다.
홍기도 66?
66.
제발, 제발, 좀.
과연?
2, 3, 4.
2, 3, 4.
아, 2, 3, 4, 6, 6.
버리고.
아, 스트레이트 그냥 쿨하게 버리고 6, 6,
과연?
6 3개면은
6.
6 3개면 좋네.
여기다
과연. 오, 쉣!
오! 뜨나?
아니, 너무 들어갔잖아.
그냥 넣었어. 6, 3개.
오케이, 오케이.
아, 십상남자라서.
저런 건 또 내 아들이랑 비슷하구만.
2, 3, 4.
4, 4.
4, 4.
아, 4 하나 더 띄우자 그냥.
4, 4.
그 위에 거 다 치우고 가자.
오.
오케이.
오, 4에
그러면 4에 더 넣었어.
아, 당연히 풀스지.
넣나? 4에 넣나?
저걸 누가 풀 하우스에 넣어? 바보 아니야?
당신 아들 빼고 전부요. <laughs>
44466이면 만족해.
야, 나 이번에 보너스 점수 먹었다, 내가 봤을 때.
그거 먹고 다 밑에 다 0점인 거잖아.
6644.
6644에서 44까지는 킵을 안 하는구나.
어,
6세개면은
6세개면 식스스.
어, 파로스네.
풀하우스다. 풀하우스네.
이걸 6을 안 넣어?
야,
야, 근데 되게 높다.
나는
그니까.
되게 다들 왜 이렇게 높아?
어?
4, 3개.
4446.
이걸 안 넣네, 또.
오, 쉣!
야추 넣으려고. 야추 넣으려고 안 넣었어요.
아,
네.
아, 이 집 게임 잘하네.
나 야추가 나와도 넣을 텐데, 나는.
그러게. 1, 2, 3, 4.
1, 2, 3, 4, 6.
1, 2, 3, 4 킵하고.
내 아들 밥 좀 줘라, 제발.
5.
네, 안 나왔고요.
아, 까비.
네.
듣고 이렇게 하나씩 바뀌더라. <laughs>
진짜.
앞에 있는 거 기준으로 하면은
같은 거면. 에, 까비.
에이, 아깝다.
스몰 남자.
남자.
가자고.
남자.
남자.
6킵?
간다.
You keeps on the block.
오, 초이스 22.
초이스.
오.
3, 4, 4, 4, 5.
4에 또 넣네.
4?
아니, 아니, 아니야. 3, 4.
뭐야? 뭐 했어?
이건 풀 하우스 하려고 대기하는 거예요.
풀하우스를 노려?
이건 풀 하우스 대기야.
아, 그냥 초이스에 넣었네.
초이스에 넣었네.
더 이상 대기하지 않아.
다음을 안 보고.
아, 지금 그 23점이 돌리는 것보다 더 높다는 거야.
아,
어.
아, 풀하우스 나와봤자 점수가 낮으니까.
어.
아들은 calculating이 끝났다.
아들은 이미 calculating을 한 거야, 저거.
대변해주지 마. 2, 3, 4.
아니, 대변이라니 말이 심하네. 2, 3, 4.
2, 3, 4.
똑같은 알고리즘 만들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 지금.
그치.
1, 5, 양면대기.
풀 하우스? 안 노리네.
양면대기 가죠?
있잖아. 난 플러스 찼어.
아, 그렇네.
와!
<gasps> 1호 양면대기.
아니, 다들 사기를
양면을 한 번에 대기한다는데?
양면대기
치네.
<laughs>
했는데 양면을 동시에 대기하는 건 아니었을 텐데.
다들 사기를 너무 잘 치네.
5, 2. 풀 하우스를 노리겠죠?
3분의 1. 오우, 쉣.
아, 넣어버렸습니다.
네, 저는 아래 거는 나오면 무조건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자, 이번에 홍기 아까 주사위운 다 썼죠?
다 썼죠.
다 썼죠? 없어.
지금 주사위 안 나오죠?
꼴찌각이다.
지금 꼴찌 다 나왔죠? 3, 4, 5, 6.
3, 4, 5, 6.
3, 3.
아, 네, 3, 3 킵하고.
3, 3만 하네.
스몰 스트레이트는 이미 먹었으니까
3, 5. 0을 버렸어.
에이스 버리네.
에이스 버렸어.
초이스도 안 들어가셨네요? 아, 초이스 하기엔 좀 낮았나?
남자 5.
초이스 점수 컷 있어요, 저.
아,
아.
까탈 들었네.
그래 맞아. 너도 평균 기대값보다 낮으면 안 넣어. 풀 하우스 같은 거 나와도. 과연? 어? 5, 6? 5?
5?
5세개면은 넣을만 하죠.
오. 제발 그냥 주사위 잘 나와라.
네, 잘 드렸습니다.
네.
이러면 2 킵할 것 같은데요?
네.
네, 5킵입니다.
2, 1? 아, 5 킵하네요?
네, 다시.
오케이.
뭐야, 뭐하는 새끼야 이거.
네, 5킵입니다.
당신 아들이
당신 아들이요.
나 이런 아들 키운 적 없어. 5, 6 킵하네?
5, 6 킵하네. 되게 심하네.
5, 6 킵하면 뭐가 높아서 그러는 거야? 이해가 안 가.
그 디버깅
에?
네. 디벅은 집에 가서 하시고요.
네.
이래 곧 지워야겠다. 나도 이제 꼴도 보기 싫다.
1, 2, 3.
1, 2, 3
1, 2, 3을 킵할 리가 없죠.
하나도 안 킵하고.
근데 1, 2, 그 스몰 스트레이트가 있는데요?
5
어?
3, 4, 5, 6 이렇게 하면 되니까.
아,
어.
4면 대기 하면 되잖아.
맞네. 사면대기. 그치, 아까 양면대기가 두 개 한 번에 떴으니까 네 개가 한 번에 뜨면 되니까.
아, 마작다리.
1, 2, 3, 5.
4면 대기 하면 되는데 그거를.
그렇지. 인정합니다.
스몰 스트레이트가 안 나오네요.
2, 3, 6, 6.
그러면 1에 넣 초이스.
초이스 나쁘지 않은 선택.
3, 4, 5, 6 있는데 과연?
저도 킵했죠?
2.
포기.
포기해.
아,
진짜
너무 유연하다.
진짜 바로 풀어버리네.
쫄보야.
줏대가 없는 편이네.
쫄보야, 쫄보.
초이스.
21.
초이스는 다들 높은
잘 나왔다.
기훈이 형 여기까지는 크레이지 맨이기 때문에 알죠?
점수 가잖아. 그렇지, 그렇지. 네, 5.
아직 크레이지맨이라 잡기 많아져요. 오케이.
네.
오케이, 뭐
아, 나 6이 4개 이상 나와야 되네.
일단 두 개
어? 두 개 넣었네?
일단 두 개.
이러면 내가 4 of a kind 넣어야
오, 일단 두 개.
세 개 넣었어 그냥.
아!
아, 4개 이상 나와야 되지만
아,
아, 맞다.
3개면.
3개.
세 개만 나오면 된다.
네 개까지 못 기다리죠, 예.
아, 뭐, 어떻게 기다려, 그걸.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씨.
홍기는 재문이 아무것도 킵 안 했고.
1, 2, 3, 3, 5.
1, 2, 3.
킵 안 하겠지?
근데 스트레이트 끝나서.
3 정도? 아, 3도 안 가지네요.
야, 그러게 3도 안 가지네.
이렇게 하고 4, 4 넣겠지 그냥?
재문이처럼 플레이하네, 두고.
그러게.
아, 근데 이게 봐봐, 기대값이니까 에이스는 최대 6점밖에 안 되잖아.
그러게래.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그런 느낌으로 나와.
그래서 당연히 저 앞에 있는 애들이 우선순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
1, 3, 4, 6을 킵했네.
그러니까 스몰 스트레이트 남았을 때 선택하는 로직이
그게 싫어갖고 난 저렇게 해놨다가 지금 <laughs> 망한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물론 저걸 잘 넣었으면 되는데 내가 무조건 우선순위로 해놔가지고.
그치. 아, 우선순위 이쁘게 넣으셨어야죠.
인정합니다.
1, 2, 3, 5, 4 좋네요.
아, 근데 이거 안 나오면 또 포기할 텐데 이 친구.
바로 포기하고
단면대기 아,
진짜
5로 바꾸죠.
포기합니다.
너무 유연하다.
포기를 너무 빨리 해 내가. 5 두 개 넣었나?
오케이.
아!
오.
야추.
야추를 버려?
아니 오두개로 어떻게 뭐 먹을 필요가 없다.
너 이런 로직 있었나?
오.
오!
오, 쉣.
풀하우스 가자. 아니야.
한 번 더.
응, 에이스.
와.
오!
거의 최고의 풀하우스.
이거지.
미쳤다.
야, 진짜.
풀하우스 중 왕.
그 정보는 이기고 있어, 심지어.
왕하우스.
자, 이제 5,
홍기보다 나아.
그러니까 나 뭐 했냐?
6이면 난 이제 5 킵하고 풀하우스나 four kind 기다리는 거죠?
거의 두 배네?
풀하우스 기다리죠?
오, 킵하겠지?
풀하우스 기다리죠? 아, 내가 망했다. 이러면 망할 것 같은데.
망했네. 스몰 스트레이트 빵점 넣었다.
우와!
와, 다행이다.
와, 이게 풀하우스가 떠?
너무 다행이다.
그냥 운으로 치네.
17점이라도 먹어서 다행이다.
5 킵하겠죠?
아, 5 두 개나 먹었네.
5 두 개 킵하고 다시 5 두 개
이야.
1 두 개로? 1 두 개로?
킵하고
아, 까비.
이야.
1 3개 넣음?
오.
아니지, 5 두 개 넣어야지.
아니, 이걸 1을 안 넣네.
근데 이건 무조건 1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1을 넣는 게 근데 실제로도 맞는 그거긴 해.
그냥 1단계 2.
플레이인데 점수가 더 크니까.
맞아.
3, 4, 5, 6이면은 그냥 홀 스트레이트 더 끝나겠죠?
저 앞에 거는 그 점수 말고 그걸로 했어야 돼. 개수로.
나는 그래서 3개일 때만 넣어, 저게.
아, 맞아. 난 3개 이상일 때 무조건 넣어.
너는 좀 심하고.
알고 있어요. 그 무조건이
무조건 이더라고요. 많이 봐서 아는데.
<laughs> 한 번 더 보지도 않더라고.
네. 한 개는?
포카인드여도.
홍기 계속 스트레이트 대기했다가
안 돼요.
계속 풀어.
포기하고 5 킵하는 거밖에 없어.
포기하고.
너무 풀어.
야, 홍기가 최고점인데 최저점 되게 생겼네.
그러게.
기훈 형이 이길 법 했는데 아까도.
6keep 6
6킵.
6킵?
6keep.
아, 이게 지금 솔버맨으로 넘어왔어요.
아,
4킵까지 하네요.
오!
와우.
이야.
야, 그러면 포스 넣겠죠?
나쁘지 않.
이야, 괜찮은데?
이 정도면은 보너스에 3점 비는 게 좀 아쉽다.
나는 끝났네. 보너스 못 먹네. 그럼 66 하겠죠? 어?
네.
2킵 하네요?
왜냐면 6 빠졌잖아.
음.
사춘기 같은데? 너 말을 잘 안 듣는데.
아, 근데 four of a kind 같은 거 노려야지, 친구야. 아, 이거 그냥,
형도
기대값이 낮은가 봐.
아,
돈가스 먹으러 가자 그래.
어.
떼버려.
아직 돈가스는
빼야겠. 아니, 근데 나 되게 늦게 떼.
아, 늦게 떼.
늦게 떼. 잘 안 떼는 편이긴 해.
아,
아무것도 안 해?
왜냐면 6이 점수가 더 높잖아.
어.
나 그냥 저 필터를 안 넣었으면은 더 잘 나왔겠다. <laughs> 어제 그냥 뺄 걸.
그치?
이러면은 그냥 5에 너?
보너스에 괜히 집착해갖고.
아니, 6keep.
아니 마지막 턴인데?
6킵이야?
마지막 트라이얼이야?
아, 그러면 그냥 6-9.
어.
점수 제일 높으니까. 나 손맛이 거의 안 들어갔어.
5 3개.
아, 나도 괜히 손만 넣는다고 했다가 씨, 쉰내만 나고 있네.
5, 3개 킵.
아이, 그 냉장고에 있는 음식 손으로 만지작만지작 하면 썩어.
5, 3개면
그러니까 아유, 나도 만지작하지 말걸.
5 3개 괜찮네.
자, 홍기 멸망 중.
진짜 멸망했는데?
개같이 멸망.
이거 1, 1, 2, 3, 5 한 다음에
1, 2, 3, 5, 6. 다음에 4가 안 나와?
4 안 나오면
에이, 버려.
바로 포기.
버릴걸?
에? 안 나와?
에이, 그럼 6킵 해?
에이.
에이.
이야, 버렸다.
아, 3킵이네.
3keep.
이걸 버리네.
왜냐면 6keep, 5keep은 다 끝났거든.
오, 1, 2, 3, 4, 5 나왔어.
사면 대기 하고 있었네.
이야, 미쳤다.
미쳤다.
사면 대기 하면 되지.
나 지금 야, 이게 룰베이스냐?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졌습니다, 룰베이스님. 제가 틀렸습니다.
이것이 룰베이스인가?
4, 5, 6keep.
이렇게?
4, 5, 6keep.
4, 5, 6, 6킵이네.
응? 다 킵하면 어떻게 되죠?
그러게. 어? 엔진 죽었나?
아니야, 아니야. 그냥
죽지 않아.
아야.
아,
엔진은 죽지 않아.
아,
엔진은 죽지 않아.
아, 그럼 그냥
어떻게 됐어? 뭐 했어 방금?
그냥 뭐 클릭하면 넘어가지네.
빈 거 돌아오고
그냥 주사위를 안 굴리고 다시 물어봤나 봐.
그냥 다 킵하고 하고 하면은 이제.
어.
뭐 할 거 없냐 너? 아, 4, 4, 4, 6, 5, 4, 아, 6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구나.
그치, 포카 해야지.
포카인, 오우씨, 포카인도 떴네?
야추 대기함?
어? 오, 되게
오, 야추대기에?
오.
아,
아우씨.
저 뭐냐, 위에 것만 아니면 아래 건 잘 짜져 있어요.
음.
예.
위에 거가 문제네. 위에 걸 빨리 채워야 되네.
위에 건 문제.
음.
위에 거는 빨리.
오!
오.
어?
홍기 채울 게 없, 재훈이 채울 게 없네.
어.
아, 근데 재문이가 먹을 게 없네.
다 버려.
그러게, 그냥 돌려야 되네.
그냥 갈아버리죠.
가는 게 낫죠?
삥 둘둘 픽하겠지?
이러면 둘둘? 둘둘 해야지. 어.
안 하고요. 아, 둘둘 이.
음.
플러스 본다는 줄 알았네.
아니, 아니.
네.
네.
3보다 4가 크니까.
이러면 6, 2 두 개.
6. 6을 안 하네, 방금.
이 집 6 싫어하네.
6 별로 안 좋아해, 나.
야, 듀스에서 다 4점이네?
그러게.
5명 다 4점이면 죽는 거 알지?
네 명이 4점인 게 더 무서운 거 아니야?
4명이 다 4점이라서 기훈이 형이 뭐 잘못된 거 해가지고 그냥 부정패하는 거야?
홍기 플러스 떴다.
플러스 넣었나, 이제? 모르겠다.
안 넣죠?
안 넣을 것 같아.
남자다.
그치.
아, 보너스에
룰베이스니까.
저런 점수, 야, 0점을 쓰고 말지 저 점수를 왜 먹어, 씨.
굉장히.
오케이.
그래놓고서 4에다가 8점 넣는 게 나아? 저게?
맞지.
아, 근데 그렇게 해도 정보면 1차도 정보면 높아.
그니까.
106점이야.
아니, 1차전 정범이 이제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 우리가 본 첫 경기잖아. 이미 이 세상엔 없겠지만.
아.
유일한 두 자릿수라고.
97.
아니 좀 뭐 스트레이트를 만들려고 하든가.
힘내.
아, 까비.
근데 홍기 지고 있어.
난 이제 스몰 스트레이트를 높이 띄울 수 있는 reroll만 할 거야, 나는 이제.
그러게. 어, 스몰 확률이 높아서.
이러면은
이러면 1 넣어야지.
135?
이러면 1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
<laughs> 135 물음표라니.
아, 1, 1.
1을 넣어야
그렇네, 1
이건 1에 넣어야지.
되잖아.
3개네.
1 3개니까 이건 넣어야지.
아,
1은 3개잖아. 아니, 숫자 못 써요?
아.
아이씨, 빡치게 하네.
정범처럼 생각하라.
오.
오우.
3대기지.
아, 근데 이거는, 아, 그렇네.
어.
너 지금 먹을 게 없구나.
아, 그렇네. 6.
야추.
야추 안 노리네? 저 상황에서.
아.
야추는 기대값이 엄청 낮나 봐.
야추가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나도 그거 50점 곱해봤자 잘 그걸로 안 움직이더라고.
그건 낮긴 하지.
어.
다들 보너스 못 드셨네.
보너스는 다 망했는데. 보너스가 생각보다 어렵구나.
저는 아직 가능성 있습니다.
아, 그렇네. 6이 형이 잘 뜨면.
아, 6, 4개면 되시는구나.
이거 6에 넣어버려라.
어?
3, 4개여도?
아, 뭐.
그래서 4나 6이 하나씩 더 나와야 돼.
4 5개 나와도 안 되네. 아니, 3,
3, 3.
이걸 왜.
3.
그래, 해야지.
포카랑 프라우스 둘 다 살아있어가지고.
어디
오.
아, 포카.
넣을까? 나 어디 넣을지 모르겠어, 이거.
포카.
트리스?
음.
아.
아.
포카.
포트리스요?
포트리스. 오키.
오!
오, 스트레이트.
아, 1, 2, 3, 4, 5였구나. 야,
이야.
나이스, 나이스.
이걸 그냥 운으로 치네?
이야.
대기를 왜 하죠? 1, 2, 3, 4, 5 한 번에 뜨면 되는데?
아까 홍기가 룰베이스가 뭐, 강화학습을 이긴다고 했던 것 같아.
어.
지금 기훈이 형한테 찌발리고 있는.
그러게.
어?
이러면 1, 2, 4 하지 않을까요? 왜냐면 저게 무조건 확률이 높으니까
3을 뽑아야 되니까.
아, 3대기 해야 되니까.
네.
확률대로 가는 거라.
하지만
괜찮을 것 같은데, 확률.
이러면 3 하나 나올 만하지 않나? 그치, 나올 만하지.
어우, 바로 나오네.
여기 야추 때문에 최고였는데.
이게 재문이랑 이렇게 붙었어야 돼. 이렇게 붙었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데 이거 참 아쉽네.
뭐요?
하지만 중요한 건 어쨌든 1순위 주사위 너가 굴려주잖아.
주사위 잘 굴리시던가.
<laughs> 그러게.
어? 어?
어?
<laughs> 너 리모컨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애플워치?
4 2개
오, 4, 4개?
와.
하고
4, 4개면 이거 보너스 먹는 거 아니?
그러게. 거의.
6까지.
야, 야추 두 번이네, 사실상.
야추 두 번이면 보너스 점수 있는 룰도 있던데.
맞아.
네, 근데 우리는
근데
우리는
우리 그때 섹션에서 정한 게 그 룰이 아니라서.
나 꼴찌겠다, 이거.
야추를 두 번을 띄우네. 그러면 태범이 형은?
그치.
뭐 그렇지 하면서 졸라 <laughs> 담담한 척하고 있어.
존나 멋있다.
내가 만약에 아까 지고 야추가 두 번 떴으면은 이거 엎었을 건데.
그러니까 약간
<laughs> 되게 평정심을 가지고.
어,
다행이다.
그러니까 정범이 TV가 막,
그렇지.
내 가구들 살았다.
그러니까.
저걸 그냥
룰베이스가 뭐라고요?
룰?
<laughs> 룰베이스가 뭐요?
줄입.
뭐요?
몇요?
뭘로?
아, 깨비.
왜 늦게 돌리는 거야? 어차피 빵인데.
왜냐면 너무 짧게 클릭하면은 돌아가는 저게 안 보여서.
<laughs> 어. 그래.
어?
야추 가자.
야추 가나? 진짜?
여기서 1 하나 더 나오고 6분의 1만 뚫자. 36분의 1만 뚫자.
이면대기 하면 되지.
이면 대기 하자. 오케이.
네.
야추 뗐네.
나 여기서 야추 나오면 내가 1등이네.
아니야.
아니네.
그래도 져.
그래도 지네.
그러면은
그리고 쟤는 어차피 그 66, 아, 6 3개 나와야 되는구나.
세 개?
4 두 개를 킵하고 나머지 세 개를 굴리는 것보다 다 다시 굴리는 게 확률이 더 높아?
아니?
그러면 경우의 수를 잘못 계산하고 있네?
당연히 두 개를 하는 게 더 그치. 6 5승분의 1이랑, 아, 6 5승분의 1 곱하기 6이랑 4 두 개 킵하면은 6 3승분의 1이잖아.
그런가?
조졌죠?
그럼 6배만큼 더 유리하지. 4 고정시키는 게.
6 3개?
보너스는 못 먹는 걸로.
6 1개?
이게?
6 2개.
아, 너무 아깝습니다.
아깝다. 1점 차이.
야, 근데 217점이요.
괜찮습니다.
와, 217점.
아까 홍기만큼 나왔네?
자, 룰베이스.
룰베이스, 파워 룰베이스 트라이얼
아니
파워
하나만 하고.
이거는 사실 내 넣을 수밖에 없지.
룰베이스.
이거 안 넣으면은 확률이 더 낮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치.
아, 저거 풀하우스구나.
그치. 넣어야지, 넣기는.
아, 나 야추 0점을 그냥 포기하고 넣은 줄 알았.
아, 근데 그래도 138점 나쁘지 않아.
근데 꼴찌잖아.
97점보다 좋긴 하다.
그치?
나쁘지 않지만.
어. 홍기 뭐.
뭐? 두드리면 안 당하는데, 나는.
홍기 아까 운으로 쳤다. 이걸로 증명됐다.
아.